주님 이야기, 뭐 주여 주여 하는 말이 끊임없이 나오는데도 우리의 삶 속에서는 사실은 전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믿지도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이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십시오. 미가가 4절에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가 은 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. 이렇게 말해요. 자, 5절 말씀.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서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. 아니, 세상에 이 미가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자기 집안에 이제는 신상이 있으니